실수 x에 대하여 fx가 이렇게 주어져 있을 때 이러한 식의 값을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얘는 복잡해 보이지만 간단해요. 이렇게 분모에 루트가 있을 때는 항상 유리화를 먼저 해주세요. 즉 분모에 루트 x 플러스 2 마이너스 루트 x 플러스 1 요거를 분모 분자에 똑같이 곱해주는 거죠. 자, 복잡하니까 요거 그냥 복사해서 붙여넣기 이렇게 넣어주세요. 자, 이렇게 넣고서 정리하면 fx가 어떻게 되겠어요? Fx. 일단 분모는요. 루트 x 플러스 2의 제곱, 즉 x 플러스 2가 나올 거고 또 요거를 제곱해서 빼주면 되죠. 그럼 마이너스 x 플러스 1이 되면서 얘는 뭐가 나와요? 요렇게 없어지고요. 2에서 1을 빼면 1이 되죠. 그러니까 어차피 1이야. 분모는 1이니까 신경을 쓰지 않아도 되고요. 분자 그대로 내려옵니다. 루트 x 플러스 2 마이너스 루트 x 플러스 1 이렇게 써주고요. 이 상태에서 1부터 쭉 대입을 해주는 거야. 그럼 여기는 마이너스가 있기 때문에 좀 사라질 가능성이 커요. 그래서 여기다가 대입해 볼게요. 자, 먼저 f1 x 자리에 1 넣어주세요. 그럼 얘가 어떻게 돼? 루트 3 마이너스 루트 2 이렇게 될 거고, 자, 그 다음 더하기 2를 넣어주면 루트 4 마이너스 루트 3이 될 거고요. 자, 하나 더 해볼까요? 3 집어넣으면 루트 5 마이너스 루트 4가 되고요. 얘가 이제 쭉쭉쭉 가서 어디까지? 30까지예요. 근데 그 전 것도 하나 해볼게요. 이 전은 F29일 거 아니야? 그러니까 X자리에 29를 집어넣으면 루트 31 마이너스 루트 30이 되고요. 자, 그 다음 마지막 30을 집어넣으면 루트 32 마이너스 루트 31이 됩니다. 여기까지 놓고서 이제 보면 루트 3이요. 하나 건너뛰고 얘랑 없어지죠. 자, 루트 4도요. 하나 건너뛰고 얘랑 없어집니다. 자, 그 다음 5도요. 다음 거랑 없어질 거야. 근데 항상 얘기했듯이 이런 연쇄작용은요, 대칭으로 일어나요. 그러니까 여기 앞에서 마이너스 2가 살아남았으면 그러니까 두 번째 있는 게 살아남았죠. 그럼 여기 뒤에서도 두 번째 있는 게 살아남게 됩니다. 근데 이걸 보여주려고 선생님이 하나 더 적어봤어요. 그 이유는 얘랑 얘도 없어져. 여기 있는 루트 30도 앞에서 있었을 거야. 그러니까 없어지게 되는 거죠. 자, 따라서 남는 거는 뭐가 됐어요? 마이너스 루트 2 더하기 루트 32가 나왔는데요. 루트 32는 뭐로 바꿀 수 있어? 4루트 2로 바꿀 수 있죠. 자, 따라서 얘를 계산해주면 정답은 3루트 2가 되겠습니다.